시음을 해야 되는데 안 할래요. 얘는 시음은 하지 않겠습니다.
가셨다.
안녕하세요. 와인과 썸 타는 여자 와썸녀 써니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실 와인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을 하면 이 decanting이라는 거가 굉장히 궁금해지실 텐데요. 뭘까요? 디캔팅? 들어보셨나요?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아시아에서 약간 열광적인 와인 붐을 일으킨 만화가 있어요. 여러분, 신의 물방울이란 만화 기억하시나요? 아마 제 또래들은 잘 알 거예요. 20대 초중반? 근데 그 친구가 와인에 대해서 제일 잘하는 게 딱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decanting이었어요. 네, 그 친구는 decanting을 어떻게 하냐? <laughs> 그거 보고 사람들이 많이 배렸어요. <laughs> 네, 그 decanting을 보통 이런 식으로 하거나 <clears throat> 보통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데 이제 그 만화에서 막 명주실을 막 뽑는 거예요. <laughs> 실이 막 나와 여기서. <laughs> 누에 고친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막 뽑아요, 그 주인공이. 그래서 이게 뭔지 모르는 독자들도 한국인들도 아, 저거 decanting은 진짜 멋있는 거고 저거를 높게 하면 할수록 잘하는 건가 보다라는 선입견도 좀 줬던 만화입니다. 하지만 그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디캔팅 시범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이 디캔팅 이라는 거를 설명을 하기에 앞서 이 decanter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decanter는 좀 정석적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예, 이 어떠어떠한 특정한 이유로 인해서 decanting을 할 때는 이런 decanter라는 용기를 이용을 하게 되는데 얘가 그래도 비싸 보이지 않아요, 되게? 싼 거는 10,000원대부터 있어요. 그거는 근데 조금 엉성한 유리 제품. 근데 비싼 거는 7, 80만 원대로 호가예요. 그래서 이 decanter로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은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decanter로도 유명한 브랜드가 있어요. 와인잔으로도 유명한 브랜드인데 리델이라는 글라스 브랜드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는 이 decanter도 모양별로 가격별로 굉장히 다양하게 생산을 하는데 아마 찾아보시면 지금 아마 나갈 거예요, 영상. <laughs> 어쨌든 decanter는 굉장히 다양한 모양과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10,000원대부터 7, 80만 원을 호가하는 그런 레인지까지 있으니까 여러분, 우리는 한 10,000원대라도 사서 한번 써봐요, 궁금하시면. 하지만 사실 깨끗한 용기라면 decanter가 아니어도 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TV나 드라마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신의 물방울 같은 만화에서 하도 명주실을 뽑아대니까 <laughs> 하도 decanting을 하니까 아, 와인은 당연히 저 decanting이라는 걸 해서 먹어야 되나 보다, 그리고 와인은 어렵나 보다라는 생각을 조금 더 갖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선입견을 갖게 한 게 이 decanting인 것 같은데 decanting은 사실 흔한 경우가 아닙니다. decanting은 와인을 마실 때 보통 잘 하지 않습니다. decanting을 하는 이유는 바로 오랫동안 숙성된 와인의 찌꺼기를 분리해서 깨끗한 와인을 먹기 위해 하는 것이 바로 이 decanting이라는 숭고한 과정입니다. 보통 레드 와인은 적어도 5년에서 10년 정도가 숙성이 되면 찌꺼기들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됩니다.
이 찌꺼기들이 건강에는 무해해요. 예, 당연히 무해하지만 와인을 따라 보면 굉장히 뿌옇고 탁해서 시각적인 즐거움을 좀 앗아가요. 그리고 좀 찝찝하죠. 입에서도 탄닌이 약간 섞여 있기 때문에 약간 거친 느낌과 쓴맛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숙성된 와인을 decanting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 레드 와인에 자연적으로 생기는 침전물, 즉 sediment라고 하는데요. 이 sediment를 걸러내는 작업을 좀 할 겁니다. 네, 제가 decanting을 할 거고요. 네, 오랜만에 하니까 떨리네요. 자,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에 와인병을 들고요. 그리고 왼손에 decanter를 듭니다. 여러분이 편하게 드셔도 돼요. 어떤 방법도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도 잡을 거고요. 네, 아마 초보자분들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잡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 이건 조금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손을 넣고 안정적으로 자, 붓습니다. 어떻게 붓냐? 제가 강조했었죠? 얘를 적어도 24시간 이상 세워놓고 자연적으로 찌꺼기가 바닥에 분리되게 한 다음에 제가 decanting을 하게 됩니다. 천천히 부으셔야 돼요. 기껏해서 모은 찌꺼기를 다 섞을 순 없어요. 예, 천천히 붓습니다. 병목에 자연스럽게 타고 흐르게 지금 맑은 와인 상태가 보이거든요. 아마 지금 절반 정도까지 와인을 따를 때까지는 조금 빨리 따르셔도 돼요. 와인을 거의 다 따라갈수록 병 안에 있는 침전물이 굉장히 잘 보이거든요. 네, 점점 와인이 탁해지기 시작할 거예요. 이제 그때는 와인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중단을 하셔야 됩니다. 아까 침전물이 남은 이 병 속에 있는 와인을 여기다 지금 부었어요. 네, 부었는데 병 속에도 지금 찌꺼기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거든요. 네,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이 병 속에 남은 이 찌꺼기 와인이 아깝다고 버리지 않는 경우에 어떤 걸 먹게 되냐? 바로 이런 와인을 먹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병 속에 남아있던 침전물 sediment 와인이랑 <clears throat> 지금 걸러낸 맑은 와인을 조금 비교해서 시음을 할 건데요. 입에서 굉장히 부드럽고 깨끗하게 넘어가요. 걸리는 찌꺼기가 일단 없어요. 레드 와인이면 걸리는 찌꺼기들이 숙성되면서 생길 법한데 이미 한번 걸러냈기 때문에 맑은 와인을 지금 시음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찌꺼기가 있는 와인을 시음을 해야 되는데 안 할래요. <laughs> 너무, 너무 찌꺼기 찌꺼기에. 침전물밖에 없어서 보기에도 되게 텁텁해 보여요, 여러분. 굉장히 텁텁해 보여서 얘는 시음은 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여러분이 육안으로 좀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더 재밌는 건 굉장히 오래된 화이트 와인뿐만 아니라 샴페인도 decanting을 해요, 여러분. 좀 놀랍지 않아요? 물론 여러분도 아마 아실 거예요. 샴페인이라는 거는 탄산가스가 기포가 잔뜩 들어있는 와인인데 그거를 공기 중에 노출을 시킨다고? 우리 만약에 콜라나 사이다 공기 중에 노출시키면 어떻게 돼요?
맹숭맹숭해져요. 기포 다 날아가요. 근데 샴페인들은 디캔팅을 하는 정도가 되려면 어떤 샴페인이어야 되냐면 숙성도 굉장히 오래됐고 굉장히 잘 만들어져서 기압도 높은 애들, 아무리 기포 막 날아가봤자 짱짱한 애들. 그래서 굉장히 힘이 있는 애들은 여기다 부어주면 향도 살아나고 기포도 좀 많이 머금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모양이다 잘 하지 않습니다. 샴페인 decanter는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네, 여기다도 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와인을 드실 때 나 디캔팅 해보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면 한번 마음껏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디캔팅 화이팅! 영주시 뽑시다. <laughs> 지금까지 와인과 썸 타는 여자 와썸녀 써니였습니다.